국무부는 북한과의 실무 협상이 조속히 재개돼 진전을 내길 바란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북한과 협상에서 서두르지 않겠다며 현재 미북 간 소통이 매우 잘 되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어서 조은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무부는 정례브리핑에서 북한이 외무성 대변인의 대화를 통해 오는 8월로 예정된 미한 연합 훈련을 비난하며 실무 협상에 영향을 줄 것이라고 주장한 것과 관련한 질문에 미국의 입장은 달라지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미북 실무 협상은 조속히 재개돼야 한다는 것입니다. We look forward, of course, to resuming those negotiations, and and you know we hope to talk about all ways that we can advance progress on these commitments. 오테이거스 대변인은 또 지난달 30일 판문점 만남에서 트럼프 대통령과 폼페오 국무장관, 비건 대북정책특별대표가 모두 당시 오간 논의에 대해 확신을 가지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폼페오 장관이 최근 인터뷰에서 밝혔듯이 북한은 처음에 없던 아이디어를 가지고 대화 테이블로 나오길 바란다면서 미국과 북한 내에서 누구도 두 정상 간 약속의 진전을 막아서는 안 된다고 지적했습니다. 판문점 만남 이후 미북 간 접촉에 대해서는 비건 대표와 그의 팀이 일할 수 있는 공간을 주고 싶다며 선을 그었습니다. 이런 가운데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강료 회의 석상에서 북한과 엄청난 진전을 이뤘다면서도 서두르지 않겠다는 입장을 다시 밝혔습니다. 또 미국과 북한은 매우 좋은 소통을 하고 있다면서 어느 시점에서는 북한과 전 세계 모두에게 매우 좋은 일을 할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VOA 뉴스 조은정입니다.